안녕하세요. 2월 3일 토요일 엔씨소프트 종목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들고 온 종목입니다. 사실 제가 마지막으로 분석한 시점이 대략 이쯤이에요. 이쯤. 여기 안 깨는 이런 모습 보고 이게 괜찮아 보이냐? 좋아 보이냐? 라는 질문을 했었는데 <clears throat> 추세 우하향입니다. 우하향. 가봐야 뭐 어디까지 가겠습니까 이게. 그렇죠? 가봐야 어디까지 올라가겠어요? 이 종목이 올라갈 이유가 있습니까 솔직히? 제가 뭐 좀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엔씨소프트 뭐하는 회사인지는 다 알잖아요. 게임 만드는 회사죠. 이 회사 대표 게임이 뭡니까? 리니지죠. 자, 지금 리니지가 한 2000년대, 90년도 후반 그리고 2000년도 초반에 이제 엄청나게 성장세를 이루면서 그 게임 하나로 올라간 회사죠. 이 회사는 지금 현재 시총이 4조인데 과거 이 종목은 100만원까지 갔던 종목입니다. 자, 지금 시총에서 5배, 그러면은 대략 20조까지도 기업 가치가 있었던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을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지금 리니지를 했던 주요 연령층들의 나이가 이제는 30대, 40대, 50대, 60대 이렇게 분포가 되죠. 지금 20대들 리니지 합니까? 안 하죠. 자, 주요 소비계층인 30, 40대 이쪽은 이제 결혼을 할 나이고 자금을 쓸 여력이 없어요. 그렇죠? 자, 50대, 60대 이 나이가 돼서 리니지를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죠. 그분들이 지금 30년 전으로 돌아가서 30대라고 가정을 하면은 그때만큼의 열정으로 리니지를 할까요? 돈을 쓰면서? 좀 그렇게 힘들죠. 자, 주요 소비계층인 연령대가 이제는 지갑을 닫을 상황이고, 자, 그러면은 리니지 원툴로 돌아가는 이 회사가 지금 20대가 굳이 리니지를 할까요? 아이온을 할까요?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게임을 지금 20대들, 10대들이 하냐 이거죠. 이 종목이 올라갈 이유에 빗대서 말을 드린 거예요. 기업이 올라가려면 수익이 창출이 되고 회사가 점점 성장을 하면서 주가도 성장을 해야 되는데 이 회사의 미래 비전은 지금 현재 이렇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미래 비전은 가봐야 한계가 있어요. 제가 언급했던 여기 자리에서 추세 우하향인데 말하고 이게 더 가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여기 깨고 내려오는 것까지 그래 이게 리니지의 모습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반등이 나왔어요. 이때 기대하시는 분들 많았을 겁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간다, 더 간다, 쭉 간다, 100만원까지 다시 간다. 말이 안 되죠. 뭐가 있는데 이 종목이 다시 올라갑니까? 21년도에 이것도 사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세력한테 작전된 거죠, 이거는. 그래서 이 종목 뭐 수급이나 뭐 거래대금, 지금 이 종목 시총이 4조짜리인데 거래대금 180억 터지고 있고, 시총 한번 봅시다. 제가 진짜 주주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제가 이런 말을 하면은 개새끼야 네가 뭔데 말을 그렇게 하냐, 어? 이 회사 갈지 안 갈지 어떻게 아냐 라고 말했을 때 제 생각을 말씀드린 거예요. 이 종목에 대한 악감정도 없고 이 종목을 뭐 안 좋다 버려라 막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생각하는 이 종목의 미래는 현재 이렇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주분들께서 제 영상을 보고 너무 노여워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욕하시고 싶으시면 여기 들어와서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반대로 여기 주주분들이 이 방을 들어옴으로써 괜찮은 종목을 보고 매수를 해서 수익이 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저를 개새끼라 생각하고 저를 욕하려고 들어왔던 이 방에서 저한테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자, 이 종목 지금 현재 기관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의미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냥 사실 이거 수급도 안 보고 싶어요. 의미가 없어요. 예. 20만원이란 가격이 좀 중요하죠. 20, 그리고 30만원, 40만원, 이런 앞자리 단위가 바뀌는 이런 자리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저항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지지도 받는 거고, 여기서도 지금 올라왔는데 이 자리에서 계속 흔들다가 결국 또 빠질 거예요. 이 종목이 올라갈 건덕지가 없습니다. 건덕지가. 매출이 뭐 상승을 하기라나, 이 종목이 뭐 지금 게임을 새로 뭐 개발해서 그 게임이 뭐 엄청 잘 된다? 그건 아니죠. 자, 이 종목이 안 올라갈 거라고 단정은 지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게임을 어떻게 출시해서 그 게임이 어떻게 성황리에 판매가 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현재 이 회사가 보여주고 있는 행보와 미래에 대해서는 제가 생각하는 게 크게 틀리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뭐 기관이 지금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데 얘네가 지금 이 정도 들어왔다고 주가를 뭐 30만원까지 끌어올릴 수 있나요? 그건 아니죠. 아니고 시간에서도 뭐 거래량 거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사실상 소외주고 죽은 애예요. 자, 이때 NC가 미친듯이 한번 올라간 적이 있네요. 자, 이때도 보면은 야, 이거 올라간 게 아니라 <laughs> 떨어진 거네. 마이너스 14%. 떨어질 때 거래대금이 터져버렸네. 이때 기점으로 끝난 거네. 야, 그러면은 이봉이 굉장히 의미가 있어집니다. 자, 여기 지금 다시 이렇게 추세 이렇게 전환되고 있죠. 여기서 다시 이렇게 꼬꾸라질 가능성이 커진 거예요. 대금 터진 구간이라서. 뭐 일단 그렇습니다. 핵심적인 거는 시장이 안 쳐다봐요. 시장이 쳐다볼 이유가 없고, 이 종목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 종목을 지켜봐야 되고, 많은 사람들이 지켜봄으로써 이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 종목을 많은 사람이 지켜보려면은 이 회사가 뭔가를 보여줘야겠죠. 뭐 매출이 크게 증대가 됐다거나, 뭔 게임을 출시를 해서 그 게임이 잘 된다거나, 뭐 이런 일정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없으니까 아무도 안 보고, 아무도 안 보니까 아무도 안 사고, 안 사니까 주가가 안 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강성주주분들께서는 지금 뭐 물려 있는 게 대략 여기도 이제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 그만 빠져야 된다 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셨는데 이렇게 됐을 거고, 또 여기서 지지되는 거 보고 야, 이 종목 이제 여기서 올라가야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계속 빠지고 있죠. 추세는 전체적으로 보면 그냥 하락세예요. 하락세. 이 종목은 그리고 올라올 때마다 구간 구간 다 저항입니다. 이제 정말 뭔가 돌파구가 있으려면은 얘네 회사가 뭔가를 보여줘야 돼요. 이 종목 자체 차트만으로는 이게 간다라고 말할 수 있을 지경은 아니고, 이 회사가 뭔가 보여주지 않으면은 주가는 크게 변동 없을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주주분들께서는 좀 많이 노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차트를 보고 또 이 기업의 가치를 봤을 때 제 생각을 전달해 드린 거기 때문에 주주분들을 욕할 생각도 없고, 여러분들의 공분을 좀 샀다고 생각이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이 방에 오셔서 시원하게 욕 한번 찌끄러 주셔도 되고, 뭐 어떻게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제가 하는 매매를 좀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달리 전환을 하고 이렇게 매매를 함으로써 지금 손실 보고 있는 거를 좀 복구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